감사합니다.
가을아, 사람은 없어도 완전히 존나게 팔았어.
네, 많이 팔았어요? 어휴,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야, 낮에 사람 없는 것보다 훨 낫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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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얼마씩 <laughs> 자, 사랑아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삼 번, 삼 번. 리듬. 우리는, 어, 우리 오 번 절대 안 써. 너무 빨라.
좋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감사합니다. 네, 좋다. 저, 춤을 못 추니까 그냥 막. 고맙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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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가을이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야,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어, 어차피 있잖아. 어, 저, 저거 하려 그러면은 정품마님이 또 이제 물건 팔았으니까 파는 사람하고 물건 사람을 교체하려면 조금 더 해도 돼.
그래요?
어, 한 곡만 더 해, 한 곡만.
<laughs> 그러면 저기 정말 좋아하는 하나 줘봐.
앵콜 나오면 두 곡 해. 그래, 되겠죠?
네?
어, 다섯 곡에.
<laughs> 어째 또 갑자기
<laughs> 자,
나만 죽어보라고. 두 단장님이 머리가 상당히 좋으십니다. 네. 우리 밑, 음, 밑에 우리들은 죽어보라고 <laughs> 죽어불든지 말든지.
둘이 레이스를 하면 막상 막해요.
근데요, 이렇게 벌어가지고 돈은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는 일당제.
아, 그러지 마라. 다 다.
단장님은? 예? 더 가져가? <laughs> 거짓말.
응.
네.
레이스 하면
음, 열심히 해야죠. 그래 월급 받지. 우리 언제가 월급날이에요?
월급날이 없어.
네. 없어요? 근데 뭐 물건도 안 팔려고 월급이나 제대로 <laughs> 받으려는가 모르겠네. 낮에는 손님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진짜.
뭐 있어? 한, 한 번 했지.
그리고 그거 얼마였어? 오만 원 했지.
두 시에서 두 시, 아니, 열두 시에서 두 시까지 했잖아.
응. 그러고 얼마 벌었어?
그래가지고 이백만 원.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그럼 퇴근했지 벌써. 이백만 원 벌었으면. 아이고 거짓말도 잘해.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밤 끝나는 날까지 오백만 원. 그럼 한 칠백만 원 팔아요, 우리가. 가지고 이제.
<laughs> 비웃으시네. <laughs> 우리 저기 엿장사 무시하면 안 돼요. 돈 잘 벌어요.
<laughs> 내 통장에 한 지금 이십칠억 들어있어. 돈,
혹시 저 직장이 없으시면 엿장사 하실 생각 없어요?
아니, 돈 필요한 사람이 있어.
응.
얘기해야 돼. 대출해줄게.
이자가 좀 비싸요.
<laughs>
얼마? 십 부?
어?
응? 아니요?
아니야, 삼 부.
삼 부? 음.
<laughs> 예, 그걸 엿장사는 부업이야 내가.
음, 돈놀이에요, 돈놀이.
필요하면 근데 지금 뜯긴 돈만 한 삼십억 뜯겼어.
그래서 공을 몇 개를 빼야 돼?
많이 빼면 되지 뭐.
많이 빼면 돼? 아이고.
<laughs> 자, 뭔 노래 얼른 노래는 하자 이제 지랄하고.
정말 좋았네.
박수 한번 쳐주고 한 곡 더 하고 우리 최고야 품바 두꺼비 품바.
예.
원래 이제 두꺼비 품바가 나오는데 최고야 최고라 하니까 최고 품바든가 두꺼비 품바가 나오나 똑같아요 뭐.
예.
두꺼비처럼 생겨가지고 내가 두꺼비라 그런 건데. 음, 자, 갑시다. 정말 좋아.
좋았네. 박수나 많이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저 가슴에 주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박수 한번. 박수도 안 쳐주시고 집안에 뭐 우환 있어요 혹시? 거기 오빠 집안에 물병 하나 주시고 갑시다. 웃고 있잖아 지금. <laughs> 사랑해. 아니 우리 엄마들이 최고 좋더라. 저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흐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뺏고 그 맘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우리 가을이도 돈 잘 버네.
<laughs> 아유, 우리 어머니가 주시니까 너무 더, 더 죄송하고.
아, 이제, 이제 가, 갈수록 가을이가 이제 눈구멍이 돈을 버네.
음. <laughs> 아유,
<laughs> 하긴 이제 그걸 봐야, 잘 봐야 먹고 살아. 이?
음.
그치?
맞아요.
어, 인사하고 이제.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예뻐해 주시고 더 열심히 하는 가을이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마이크 이거, 이거 바꿔야 되지. 자, 이제.